자, 안녕하세요. 생활과윤리 시간입니다. 오늘 5차시. 자, 교과서 18쪽이네요. 교과서 18쪽. 교과서 펴주시고요. 자, 오늘은 실천윤리학의 등장 배경과 특징. 자, 제목이 실천윤리학의 등장 배경과 특징입니다. 이제 실천윤리학이라는 이름은 등장했고 우리가 저번 앞시간에 나왔잖아요. 이것이 역사적으로 이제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가, 그리고 실천윤리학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소단원입니다. 자, 먼저 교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죠. 오늘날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도덕 행위에 대한 실천적 관심이 강조되고 있다. 그렇죠? 자, 고대에는 이성적 사유를 통한 행복을 지향하는 삶의 방향성을 자, 고대. 자, 고대에는 이성적 사유를 통한 행복을 지향하는 삶의 방향성을 고대 하면 이제 뭐 플라톤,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성적 사유를 통해서 행복을 지향하는 그런 삶의 방향을 얘기를 했다. 자, 그러다가 우리 행복하니까 생각나십니까? 저번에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 그죠? 그러니까 행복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세로 넘어가서는, 자, 중세 하면 뭡니까? 중세는 역시 신이죠. 그리스도. 예, 신 중심의 삶의 방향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근대입니다. 자, 근대 이후에는 자연과학적 패러다임이 등장하였고, 자, 근대 이후에는 자연과학적 패러다임. 그러니까 패러다임이라는 말 좀 낯설죠. 패러다임은 뭐라고 할까? 그냥 사고방식, 자연과학적 사고방식, 자연과학적 인식의 틀, 요런 게 이제 등장했어요. 그래서 이제 학문뿐 아니라 실제적인 삶도 다 자연과학적 패러다임으로 해석을 한단 말이지. 그래서 윤리학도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영향을 받은 근대 윤리학에서도 개인적 차원의 이성이나 사회적 차원의 효용성에 근거한 보편적인 윤리가 등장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신에서, 종교에서 벗어나서 여기 왼쪽에 보니까 자연과학적 패러다임, 근대 자연과학적 패러다임 설명이 있네요. 사실과 경험에 근거한 지식과 과학적인 방법으로 세계와 자연을 설명하려는 관점이나 사고의 틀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은 뭡니까? 이성이거든요. 이성. 이성의 어떤 작용으로 만들어진 학문이죠. 그러니까 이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예, 근대 윤리학에서도 개인적 차원의 이성이나 그리고 사회적 차원의 효용성. 이것 두 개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사람 있습니까? 저는 생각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칸트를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요거는 공리주의를 생각하고 쓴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근간 모든 사람은 이성을 가지고 있다. 모든 사람은 모든 어떤 윤리적 행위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의 원리에 근거한다. 그래서 모든, 이 모든이라는 게 이제 보편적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편적인 윤리학이 근대에 등장을 하였다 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이론 윤리학의 한계. 자, 제목이 이제 이론 윤리학의 한계인데, 이론 윤리학이 앞에서 나왔나요? 여기서 지금 보편적인 윤리가 등장했다라고 하죠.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론 윤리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 그 윤리가 나왔을 때는 그걸 야, 이건 이론 윤리학이다 얘기하지 않았겠죠. 나중에 이제 실천 윤리학이 나오니까 우리 실천 윤리학과 구분지어서 우리 이전의 것들은 이론 윤리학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겠죠. 예, 얘네들이 실천 윤리학 하는 사람들이. 자, 그러면서 이제 이론 윤리학의 한계를 비판합니다. 뭔데? 이론 윤리학의 한계가 읽어보자. 추상적이고 보편적인 이론 윤리학은, 그렇죠. 원래 이제 보편적인 건 되게 좀 추상적이에요. 그죠? 그래서 보편적인 이론 윤리학은 구체적인 행위에 대한 지침을 제공해주지 못하는 한계를 드러냈다. 뭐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너무 추상적이거나 보편적인 것은 구체적인 것을 이렇게 짚어주기가 힘들죠. 그러면서 예를 들어봅니다. 예를 들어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 라는 칸트의 주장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해주기가 어렵다. 뭐 이런 예를 갖다가 들고 있습니다. 칸트의 주장을 하나 얘기하네요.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 우리 나중에 이제 서양 윤리적 접근 뒤에 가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이제 설명이 있긴 있겠지만 일단 나온 김에 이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 라고 이제 칸트가 주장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 생각해봐. 자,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 라는 말은요, 이런 말 같습니다. 인간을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만 취급하지 마라. 수단으로만 취급하지 마라. 예. 그리고 이 말을 조금 더 이제 풀어서 쓰면요. 자, 그 사람도 자신의 목적이 있고 나도 나의 목적이 있지만 내 목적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 사람도 자신의 목적이 있으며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그 사람을 수단으로 쓸 수도 있어요. 예. 아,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내가 대가를 지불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목적을 존중하지 않고 수단으로만 쓰는 것은 옳지 않다. 예, 이런 의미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목적을 존중해줘라. 그죠? 그래서 모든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 각자의 목적이 있어. 그것들을 존중하라. 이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자, 다시 돌아갈게요. 자, 그래서 예, 이런 주장이, 근데 이거는 이제 이론윤리학의 주장이죠. 예, 이론윤리학의 주장에서 이런 거는 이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해주기가 어렵다. 예를 들어 이제 뭐 병원에서 뭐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인간을 목적으로 대우하라는 게 좀 너무나 추상적이지 않느냐. 뭐 학교에서, 그죠? 자, 물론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뭐 추상적이지만은 않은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추상적이고 보편적인 윤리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하지만 중요하지만 실제로 직면하게 된 새로운 문제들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도덕 판단이 중요하다. 그걸 뭐가 하겠다는 거야? 그게 바로 실천윤리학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실천윤리학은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도덕 판단과 행위의 지침을 강조하는 특징을 갖는다. 그렇게 얘기하네요. 여기 또 칸트에 대한 설명이 잠깐 있습니다. 여러분 칸트는 좀 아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칸트는 아이고.
자, 칸트는 1700년대에서 1800년대 초에 살았군요. 몇 살 살았냐? 80까지 살았네. 독일 계몽주의 시대 철학자로 이성을 통해 도덕 법칙을 알아낼 수 있다고 보았다. 의무론적 윤리를 대표한다. 계몽주의 시대의 철학자라고 합니다. 계몽주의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 계몽주의라는 말을 갖다가 영어로 쓰면 뭔지 아세요? 예, 이게 써볼게요. Enlightenment예요. 계몽. 그러니까 빛을 비춘다는 거예요. 빛. 예, 빛을 비춰서 그 중세의 암흑기를 이제 밝혀내는 건데, 근데 이제 빛은 무슨 빛이냐? 이성의 빛이야. 이성의 빛. 이성의 빛을 비추어서 세상을 밝혀낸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성을 통하여 도덕 법칙을 알아낼 수 있다. 이런 말을 이제 쓰는 거죠. 이성, 이성. 자, 칸트 보았고요. 쭉. 자, 실천윤리학의 특징. 우리 저기 그 수행지 보면, 활동지 보면 뭐 특징 적는 거 있어요. 거기에 이제 하나씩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문화적 변화. 아까 우리 제목이 뭐였더라? 배경, 실천윤리학의 등장 배경. 뭐냐? 사회문화적 변화가 그 등장 배경이다. 이렇게 얘기하려는 것 같아요. 자, 20세기 후반에 이르러 도시화, 세계화, 정보화 등의 사회문화적 변화도 실천윤리학의 등장 배경 중 하나이다. 그렇죠. 자, 이러한 변화 속에서 다원성과 다양성이 추구되면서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하였고, 맞습니다. 예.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이에 대한 윤리적 대응이 요청되고 있어요. 어떤, 자, 예를 들어보면 성에 대한 인식의 변화. 그렇죠. 성 문제 아주 큽니다. 옛날에는 이제 남성 위주의 어떤 사회였다면은 지금은 이제 여성과 남성의 어떤 동등함, 요것을 많이 강조하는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락사나 존엄사의 인정 여부, 그죠? 우리나라도 이제 존엄사 인정합니다. 그죠? 그렇게 돼 변화가 있었고요. 기후 변화 문제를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
그것도 뭐 왼쪽에 약간 나와 있네요. 뭐 파리 협정 뭐 이런 거, 환경 문제 이런 거. 그런 것과 같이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해결책에 대한 요청이 제기되고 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것, 구체적인 해결책 이런 게 자꾸 요구된단 말이야. 그럼 누가 하는데? 예, 제가 실천윤리학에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합니다. 그래서 실천윤리학은 다양한 영역에서 제기되는 문제를 다룬다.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9쪽. 이 밑에도 참 뭐가 있다. 이거 잠깐 먼저 잠깐 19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거부터 볼까요? 보자. 함께 나누는 가을. 가을은 함께 나누는군요. 혼자 먹지 말고 나눠 먹자. 자, 삶의 변화와 실천윤리학의 요청. 밑에 보니까 피퍼, 안네마리 피퍼라고 되게 유명한 윤리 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쓴 근대 윤리학사에서 뭐 알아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기억해둘 필요는 없는데 거기서 이제 나온 얘기인가 봐. 한번 읽어보자. 뭔지. 기술화와 자동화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갈등이 발생하였고, 기술화, 모든 게 어떤 테크닉 그리고 오토메이션 뭐 이런 흐름 속에서 새로운 갈등이 발생했대. 자, 이로 인해 다양한 분야에서 윤리학이 요청되었다. 그러니까 갈등이 있으면 윤리학이 요청되나 봐. 더욱이 종교들이 제공하는 규범이 더는 새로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주지 못하게 되자. 예전에는 종교가 많은 것들을 해결해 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러지를 못해. 그러자 이제 의학자, 자연과학자, 공학자, 아, 이게 다 이제 의료기술, 뭐 자동화 시스템 이런 거와 관련 있네. 그런 사람들과 윤리학자와 대화가 이루어졌다. 의학자도 윤리학이 필요하게 되고 자연과학자도 윤리학이 필요하게 되고 공학자도 윤리학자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를 통해 비인간적이라고 느껴지는 구조, 규칙, 행동들이, 그러니까 기술화나 자동화는 이게 비인간적이 되기가 쉽지 않겠어요? 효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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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을 따지다 보면 이게 인간은 점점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밀쳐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런 구조, 규칙, 행동들이 어떤 방법으로 제거될 수 있는지 제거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더 좋은 삶이 제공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려는 시도들이 나타난 것이다.
그게 뭔데? 그게 바로 실천윤리학이다. 그렇다면 실천윤리학은 이 의학 기술이나 어떤 자동화 시스템과 좀 이렇게 뭐랄까 대비될 수 있겠다. 그냥 서로 반대되는 방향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기술은 막 그쪽으로 가려고 하지만 야, 그거는 옳지 않아. 인간이 없어져 버려. 그러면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쪽으로 이제 진짜로 넘어갑니다. 슝. 자, 또 계속 읽어볼게요. 자, 과학기술의 발달과 삶의 변화. 현대과학기술은 우리의 삶을 성찰해 볼 시간적 여유를 갖지 못할 정도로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다. 그럼 뭐 우리도 아는 일이야, 그지? 과학기술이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우리 삶을 성찰해 볼 시간적 여유를 갖지 못해. 그쵸? 되돌아볼 수 있는 성찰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요나스는 요나스 해가지고 어떤 사람 이름 같습니다. 잠깐 어떤 사람인지 보자. 요나스. 자, 옆에 나와 있네요. 요나스, 한스 요나스요. 한스 요나스. 1900년대 사람이네요. 오, 야, 이 사람 90살까지 살았는데, 오래 살았구만. 자, 독일 출신의 학자로 과학기술 시대의 책임 문제를 중시하였다. 책임. 자, 과학기술에 대한 책임. 이제 뒤에 또 나옵니다. 한번 계속 한번 봅시다. 중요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자, 요나스는 과학기술 발달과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는 도덕적 숙고의 간격을 윤리적 공백이라고 표현하였다. 띵. 옆에 보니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쭉 이렇게 기술은 발전해 가요. 슝. 근데 이성의 도덕적 숙고는 쭈르르르르 기술 발전을 못 따라가죠. 그러니까 기술 발전이 이만큼 올라가는데 이성은 이제 요까지밖에 숙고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만큼의 어떤 공백이 생겨버린다. 이걸 뭐라고 부른다? 윤리적 공백. 이렇게 vacuum, ethical vacuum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결국 이는 이성적 인간에 대한 도구적 인간의 지배를 초래할 것이라고 비판하였다. 그러니까 이성적 인간, 호모 사피엔스, 성찰하고 생각하고 숙고하고 이래야 되는데 도구적 인간이 앞서 나가는 거야. 도구적 인간이 뭐야? 그러니까 도구를 사용하는 인간, 도구를 이용하는 뭐 technocracy라는 말 들어봤어요? 어떤 기술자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지배하는 그런 사회가 된다, 될 수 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과학기술의 발달은 인간 삶의 다양한 영역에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변화를 가져온다. 따라서 이러한 변화의 도덕적 의미를 고려해 볼 필요성이 제기된다. 뭐 그렇죠. 뭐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유전공학의 발전이나 인공지능의 등장은 지금까지 인류가 고민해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문제를 제기한다. 자, 따라서 자, 실천윤리학은 과학기술의 발달로 발생하는 새로운 문제를 다룬다는 특징을 갖는다. 앞에서는 어떤 사회문화적인 어떤 영역에서 제기되는 문제를 다룬다. 지금 여기서는 과학기술의 발달로 발생하는 문제를 다룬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또 그 다음에 예. 자, 다른 학문과의 협력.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제기되는 새로운 윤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다른 학문 영역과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다. 그렇겠네. 그지? 예, 또 뭐, 아까도 뭐 의료, 뭐 어떤 기술, 뭐, 그 다음에 뭐, 그죠? 여러 공학들, 뭐 이런 것과도 관련돼야 되고. 자, 예를 들어, 생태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생태학과 관련된 학문 분야, 생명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생물학, 유전공학 학문 분야, 정보윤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컴퓨터공학과 관련된 학문 분야의 지식이 필요하다. 그렇지. 이렇듯 실천윤리학은 다양한 학문 분야 간의 대화를 강조하는 특징을 갖는다. 뭐 그렇겠습니다. 그죠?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납득할 만한 내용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까지만, 요 밑에까지만 하고 좀 쉬겠습니다. 자, 생각이 쌓이는 겨울. 이거 생각이 쌓이는 겨울 요거는 좀 더 깊은 내용인가 봐. 그래서 보면 항상 좀 더 심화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요나스 또 나왔네, 그지? 요나스의 힘의 변증 읽어보겠습니다. 기술의 발전을 통해 인간은 점점 더 많은 힘을 가지게 된다는 의미에서 기술은 인간의, 그렇죠. 기술의 발전을 통해 인간은 점점 더 많은 힘을 가지게 되죠. 자, 그런 의미에서 기술은 인간의 힘의 행사이며 동시에 인간 행위의 한 형식이다. 말이 좀 어렵다. 기술이라는 것은 인간이 힘을 행사하는 것이고 인간이 행위하는 것의 한 방식이다. 인간의 행위는 도덕적으로 숙고되어야 하며, 그렇죠. 인간의 행위는 도덕적으로 숙고하고 인간의 힘은 힘의 행사 역시 마찬가지다. 아, 따라서 기술도 어떤 도덕적으로 숙고돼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말이 이렇게 어려워. 힘의 변증법에서 첫 번째 단계 힘, 자, 여러분들 변증법이라고 아시나요? 변증법은 어떤 사물이나 어떤 무엇이 변화해가는 어떤 변화 발전해가는 방식입니다. 법칙입니다. 어떤 A가 있어요. A가 있는데 이 A가 not A와 A에서 A의 부정이 도출돼요. 그래서 이것 두 개가 A와 not A가 서로 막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다시 이것 두 개가 지양해서 지양한다고 합니다. 지양해서 새로운 A 플러스, 아이고 안 써지네. 새로운 A 플러스가 생긴다. 이렇게 이제 발전되었다. 요런 거. 그러니까 정에서 반이 나오고 이것 두 개가 합해졌다. 그리고 합은, 예, 요게 이제 요런 구조를 우리는 변증법적 구조라고 합니다. 적 구조. 뭐 상식적으로 이것도 상식으로 알아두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요나스가 얘기하는 힘의 변증법에서 첫 번째 단계의 힘은 자연에 대한 인간이 행사하는 힘이다.
자연에 대해서 인간이 힘을 행사한단 말이야. 이것은 이성의 작용이다. 그러니까 기술 같은 걸 개발했어. 자연 어떤 법칙을, 그러니까 자연 법칙, 자연과학, 그러니까 뭐 자연과학 플러스 기술, 과학 기술이 이제 이게 엄청난 이제 힘을 갖다 만들어냈겠죠. 그래서 인간이 자연에 대해서 힘을 행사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다음 이제 두 번째 단계의 힘은 뭐냐면 힘 그 자체가 힘에 대해 통제를 하게 되고 힘의 주인이 되어버린다. 힘 그 자체가 이제는 기술이 그 힘 자체를 통제하고요. 기술이 그 자체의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아, 이 컴퓨터가 생기고 나니까 이제 컴퓨터에 따라서 우리 인간이 이제 막 이끌려 다녀. 그게 이제 두 번째, 옆에 보면 그 예가 나와 있거든요. 보세요. 그러니까 1단계는 컴퓨터의 이용을 통해 인간이 힘을 갖게 됐어. 근데 2단계로 넘어가면 컴퓨터가 점점 향상돼서 컴퓨터는 없이는 일 처리가 불가능해져. 그래서 우리가 막 거기에 이제 이끌려가게 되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세 번째 단계에는 인간을 다시 힘의 통제자로 돌려놓고, 야, 우리가 다시 통제해야 돼. 그래서 결국 우리를 위한, 인간을 위한 어떤 기술이었잖아. 그래서 인간을 다시 힘의 통제자로 돌려놓고 두 번째 단계의 힘이 자연의 한계를 넘어서기 전에, 자연을 갖다가 막 파괴하거나 그러기 전에 두 번째 단계의 힘의 지배를 깰 수 있는 힘이다. 그래서 세 번째 단계의 힘은 우리가 기술의 발전에 내재한 무한한 진보의 이념을 지혜의 도움으로 제한할 수 있어야 비로소 가능하게 된다. 그러니까 기술은요, 계속 진보만 하려고 하는데, 아니, 그거는 제한되어야 돼. 그랬을 때 비로소 어떤 두 번째 단계 힘의 지배를 깰 수 있다. 요게 이제 그 요나스의 책임의 원칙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요나스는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의 힘이 점점 증대되고 있으며 이러한 힘의 행사에 대한 이성적인 통찰이 필요하다 라고 얘기를 하는군요. 이성적 통찰과 지혜를 통해 컴퓨터의 구속에서 벗어난다.
자, 우리가 잘 그렇게 하고 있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19쪽까지 살펴봤습니다. 오휴. 자, 조금 쉬었다가 또 뒤쪽 장 뒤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